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홍일 방통위원장이 자진 사퇴한 지 이틀 만에 후임자를 지명했습니다. 후임자로 지명된 사람은 MBC 전 대전 MBC 사장을 했던 이진숙 기자 출신입니다. 네, 이진숙 기자, MBC 기자 출신인데요. 오늘 이진숙 지명자가 용산에서 본인에 대한 어떤 입장도 밝혔는데요. 그 내용을 들어보면 상당히 민노총 세력이 긴장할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번 그 내용을 먼저 보고 제가 알려드리고 또 논평도 드리겠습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바이든 날리면 보도 논란. 이 MBC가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순방할 때 대표적으로 가짜뉴스 있잖아요. 바이든 날리면 보도 논란, 청담동 술자리 보도 논란. 이것도 또 대표적인 가짜뉴스죠. 첼리스트가 남자친구에게 집에 너무 늦게 귀가를 하니까 거짓말을 좀 둘러댔다. 이렇게 된 거죠. 이건 가짜뉴스입니다. 김만배 허위 인터뷰. 이것도 가짜뉴스입니다. 이런 보도 논란 등을 열거하면서 언론이 우리 삶을 지배하는 공기라 불리지만 지금은 공기가 아닌 흉기로 불리기도 한다. 그러면서 언론이 정치 권력이나 상업 권력의 압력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가지려면 그 공영방송들이 스스로 노동 권력으로부터 스스로를 독립시켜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노동 권력이라는 것은 친민노총 세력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민노총 언론노조 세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이진숙 후보자의 말은 현재 그 KBS, MBC, EBS 등 공영 언론이 민주노총 등 정권이 반대하는 노동계의 입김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인식을 공개적으로 밝혔다는 점에서 친민노총 세력이 잔뜩 긴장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동안 아시는 것처럼 이동관 전 방통위원장이 방통위원장 취임을 했다가 민주당이 정말 알 수 없는 이유로 어떤 그 탄핵, 방통위원장 탄핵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진 사퇴하게 됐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방통위원 숫자는 5명인데 두 명만 있으면은 이건 합의제 기구로 운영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한 명이 돼버리면 이거는 아무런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정말 식물 방통위가 돼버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동관 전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도 민주당에 의해서 탄핵당하기 전에 빨리 나갔죠. 그리고 후임 김홍일 방통위원장이 와서 또 그 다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동관 방통위원장에 대해서도 22대 국회에서 민주당 쪽이 또 탄핵하겠다고 하니 김홍일 위원장도 KBS, MBC, EBS 공영방송 이사 선임 의결까지만 해놓고 자진 사퇴를 해버렸습니다. 이처럼 방송통신위원회의 어떤 정치적인 중립성이나 어떤 정상적인 업무를 흔들어대는 세력은 지금 현재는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민주당 세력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MBC 방문진 이사회 이제 구성 교체가 8월로 다가와 있고 KBS도 마찬가지입니다. EBS도 9월로 다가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신임 방통위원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진숙 MBC 기자 출신 후임 방통위원장 후보는 이번 특히 MBC 방송 정상화를 위한 아주 신의 한 수를 둬야만 되는 아주 시대적인 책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시대적인 책무를 정말 어깨에 메고 등에 지고 지금 방통위원장 자리에 임해야 하는 그런 어떤 타이밍에 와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이진숙 후보자의 말을 들어보면 결국 지금 민노총 언론노조 세력이 그냥 입버릇처럼 하는 이야기가 뭐 자본 권력과 국가 권력으로부터의 공영방송의 어떤 독립성을 지켜내겠다라고 입버릇처럼 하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런데 정작 본인들은 민노총 언론노조라는 노조 세력에 의해서 컨트롤 받거나 또는 그 노조 세력이 회사 경영에 관여해서 이른바 노영방송으로 만들어버리는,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진숙 후보자가 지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쪼록 이 이진숙 후임 방통위원장 후보자가 MBC 정상화를 이뤄내고 또 KBS, EBS 이사진을 완벽하게 정말 가치 중립적이고 정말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들로 선임이 된다면 공영방송, 지금 일그러져 있는 공영방송의 정상화는 미진하지만 미약하나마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